아카데미 강좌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제일 강좌는 법의 본질과 교회법의 올바른 적용, 재판 등에서 어떻게 올바르게 적용하느냐에 대해서 우리 본원 원장이신 김영훈 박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약력에 대해서는 그 앞에 유인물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나오셔서 열강을 해 주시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한 얘기는 다 잃어버리시고 우리 같이 저도 공부해야 되니까 우리가 옛날로 돌아가서 초등학교 선생님한테 하면 난 선생님 아니고 나도 초등학생으로 기분으로 그렇게 우리 공부하시자고요. 바쁘신데 이거 시간 내시고 비용 내셨는데 얼마나 효과가 될지 몰라도 그래도 암만 현상이 암만 돌아가더라도 우리가 규범적으로 정해진 일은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 이 강의는 절대 한 시간으로 할 수 없습니다. 대학원에서는 한 학기 강의를 해야 될 정도인데 이걸 오십 분에 줄여야 되니까 어, 경우에 따라서는 뭐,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지난번에도 법의 문제를 다루고 하다 보니까 뒤에 그 우리 헌법상 재판 절차, 기소 절차가 뭐냐 하는 부분을 어, 제대로 못했어요. 여기 이번에 오신 저 부산 남로 재판국사 이동영 목사님 전화하면서 전번에 들었는데 그 뒷부분이 있다고 그랬더니 또 부산에서 등록을 하고 오셨는데 이제 그런 쪽으로 하면서 할 텐데 중요한 거는 이 법학 강의는 이렇게 그냥 안 보고서 하는 강의는 미안하지만 엉터리입니다. 꼭 줄을 쳐가면서 두셔야 집에 들어가지 이 순간에 잠깐 갖고 안 돼요. 저도 이렇게 해놓고 몇 번을 제가 잊으시고 하는데 그래서 오늘 강의는 어, 얼뜻 보면 좀 다릅니다만은 이 총설 속에 우리 한스 켈젠이 법단계설을 말할 때 모든 법의 최고의 법은 헌법이고 법률이고 그다음에 시행령이다. 근데 그 약점은 뭐냐, 그 헌법이 뭐냐 했더니 근본 규범이다. 이렇게 이제 순수법학 이론이 나왔는데 그, 그런 방법론에 의해서 저는 볼 때, 저는 강의하기를 제가 미안합니다만은 무슨 신앙심이 싶어서 하나님의 법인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학문적인 것을 다뤄볼 때 최고의 규범은 하나님의 법이다. 다행스럽게 저는 부모님들이 우리가 기독교를 믿어서 그런 교육을 받다 보니까 어, 자연법론적으로 강의를 했습니다. 법실증주의가 아니라. 이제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법 성경에는 이 부분을 어떻게 다루고 있느냐, 그런 뜻입니다. 제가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무슨 뭐 그 성경을 해설하는 게 아닙니다. 학문적으로 볼 때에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이 이 주제와 관련되는 지침이다. 그리고 동시에 이런 강의를 하게 되는 대전제가 뭐냐, 이제 그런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역시 법의 본질, 법이라는 게 뭐냐, 법의 이념이 뭐냐, 이제 그리고 법을 준수해야 될 당위성은 왜 있느냐 하는 거. 그리고 이제 중요한 단계, 여기부터가 이제 재판국이나 규칙부나 기소위원회가 알아야 됩니다. 법을 적용하고 그 적용해야 될 법을 해석하는 것이 올바르지 못하면 결론은 엉뚱하게 나옵니다. 뭐 그런 대략 윤곽을 갖고 넘어갈 때 넘어갈 테니까 그래서 중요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오, 다섯 번째 그 교회법이 뭐냐 하는 건 많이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그 재판 절차, 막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제 고소가 되고, 그 다음에 기소위원회에서 심사 기소되고, 그 다음에 재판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고소부터 기소까지를 포함한 넓은 재판 절차. 뭐 요거만 해도 뭐 용어, 용어만 갖고 법률 용어 때문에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어려운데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얼마나 답답해서 이, 이 어려운 때 먼 데서 오셨겠어요. 다 해결을 못해도 이 책을 갖고 계속 읽으셔야 됩니다. 어, 나도 이래놓고 계속 읽어야 알지 못합니다. 이제 그리고 결론인데요. 우선 기본적 지침을 제가 늘 설명을 하는데요. 어, 난 늘 저 신명기 삼십 장 십육 절을 어, 우리가 이 하나님의 법과 지켜야 될 부분을 할 때 이걸 꼭 얘기를 합니다. 여기. 곧 내가 오늘날 널 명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모든 길로 행하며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는 것이다. 명령, 규례, 법도 지키는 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뭐 신약에 와서는 좀 달라질지 모르지만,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그러면 내가 성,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다. 우리가 중요한 게 생존과 번성 아닙니까? 그리고 내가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무슨 그 법률 만능주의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어, 어떻든 구약에 보면 법 지키면 플러스 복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을 얼마나 좋아합니까? 법 안 지키고 복을 받으려니까 불행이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십팔 장 십오 절은 뭐냐? 안 지키면 어떻게 되느냐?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면 모든 저주가 네게 임하고 네게 미칠 것이다. 이건 내가 늘 뺐었습니다. 기분 나쁠까 봐. 그런데 안 지키면 적당히 넘어가지 않고 하나님은 저주를 받는다. 하나님이 여관에서 사람을 함부로 저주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영혼과 관련되는 거라고 나는 안 봤습니다만은 잠언에 보니까 십구 장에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켜, 지켜, 지키거니와 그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이게 구약을 보면 죽은, 죽이는 거, 죽는 게 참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참 무섭더라고요. 그 잠언에 보면은 우리의 영혼의 문제하고 법을 지키는 건 뭐 문제하는데 분명히 성경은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지킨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악령한테 먹혀 들어가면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약에 와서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봤냐? 제가 그 늘 유튜브나 설교 들으면서 의아하는 건 뭐냐면은 개신교 목사님들이 여러분들은 안 그러겠지만 십계명은 옛날에 구약시대 거고 지금 예수님 오신 후에는 십계명의 의미가 없다. 아주 단정적으로 이런 목사들이 많더라고요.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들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고 합니다. 전혀 그 설교하고 말씀하고는 다르더라. 그 다음에 오 장 십팔 절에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합이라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모두 이루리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더 합리적으로 말씀하신 거다. 어, 이렇게 저는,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사님들은 뭐 신학하시니까 다양할지 몰라도, 어, 저는 제가 법학을 하고 그래도 성경을 보면서 본 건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내가 늘 좋아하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에. 우리 예수 믿는 건 예수를 사랑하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두 말 할 거 없다는 거예요. 너 나 사랑하면 계명을 지켜. 무슨 뭐 은혜고 뭐고 떠들지 말고 계명 지켜. 내 보기엔 그런 말씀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되는 건데 이십일 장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 사랑을 받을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이게 논리적으로 보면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다음에 반대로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똑같은 얘기인데 뒤집어 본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나를 사랑한다면 계명 지켜라. 그리고 계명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거다. 계명 지키지 않는 건 나 사랑하는 거 아니라는 얘기죠. 어, 제가 해석하건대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로마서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 의롭다. 뭐 말틴 루터나 개신교는 뭡니까? 오직 믿음, 오직 성경, 뭐, 뭐, 뭐 오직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는 조금 달라요. 어, 다르다는 것보다는 조금 내가 이해하는 게 의인되는 게 믿음으로 의인된다는 거 맞죠? 근데 여기서는 율법을 듣고 많이 내가 뭐 떠들고 해서 의인되는 게 아니고 율법 행해야 된다. 생활 속에서 신앙이 이행되지 않으면 헛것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질서와는 관계없을 거라고 보는데 아닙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라 평화의 하나님이다. 난 이 부분을 요즘 심각하게 봅니다. 무질서한 총회의 결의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인간들이 모여가지고 백 번 결의해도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헌법의 규정을 어기면 무효입니다. 그런 얘기 해봤자 안 통합니다. 왜? 떼거리가 그냥 와와 하니까. 그러면 뭐예요? 죄악입니다. 죄악. 이 얘기가 그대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총회장이나 누구나한테. 그 다음에 이 다음부터는 이제 재판에 관한 사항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 있어가지고 재판이 가야지. 이거 없이 재판해가지고는요, 그냥 담합해가지고 엉터리로 오해받습니다. 첫째, 신명기에 뭐라고 했습니까? 재판은 하나님에 속한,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난 이거를 읽고요. 야, 이게 상당히 재판이 어려운 거구나. 그러니까 재판이라고 하는 건 본질적으로 하나님에 속한 것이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너희는 재판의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차별 없이 듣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 것이며. 거기까지입니다. 일단은 중요합니다. 이거 어떻게 외모를 안 갑니까? 아, 이게 노회장이고 총회장인데 재판합니까? 못합니다. 귀천은 어떻게 안 가려요? 형편없는 집사 같은 건 우리 선호에서 면직출을 막 시키더라고요. 노회가. 총회에서 뒤집었는데도 뭐 말도 못해요. 우리 선호회입니다. 목사가 그 짓 하고 있는 거예요. 장로는 그저 돈 먹고 같이 따라서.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건요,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람의 낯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존재를 못합니다. 지금. 노회나 총회나 해서요, 힘들어요. 눈치 보고 해야 되지. 성경에서는 낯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이대로 못 질 거면 이대로 못합니다. 그럴지라도 최소한도 이런 게 있다는 거는 우리 알자는 거예요. 대개 그냥 넘어갑니다. 이거 알면 곤란하니까. 몇이 모여가지고 적당히 수습을 해야지 뭘 법을 다투냐 말이야. 그럼 돈 갖고 해결하면 될걸. 이거 안 됩니다. 분명히 제 얘기가 아니라 성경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볼 때에 재판의 율법 중에 재판이 하나님에 속한다고 하는 거는 보니까는 인간의 생명, 인간의 인격적인 영적인 생명과 관련되는 거구나. 내가 작년, 재작년 저, 그 강의하면서 법률사 강의 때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노회총회가 어떤 경우가 나와도 면직 출교는 그분이 사형에 해당하는 범죄가 아니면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당회장 목사님은 말씀 선포하고 축복하는 것이 목사의 직무입니다. 재판국장을 하면요, 진 쪽에 있는 교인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기가 잘못을 알면서도 목사 원망합니다. 교회 갈라집니다. 다른 데로 갑니다. 또 가기를 원합니다. 얘기 안 통합니다. 왜? 당회장 내가 재판국장 해야지. 장로한테 시키고 뒤에서 조정을 해야죠. 재판 이렇게 됐다는데 해야지. 만년 이런 제도로 가가지고 안 됩니다. 내가 몇 번 얘기해도요, 목사님, 법하는 목사님들이요, 아니래요. 장로가 해, 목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해 보세요. 재판국장 좋은 거 같습니까? 노회는 모르겠어요. 노회는. 가능한 한 목사님들은 피묻힌 데는 가지 말아야 돼요. 예. 저는 교회에서 뭐 몇십 년 장로했지만 돈 만지는 건 안 합니다. 결정할 때. 절대로 안 합니다. 만지면 뭔가, 뭔가 오해받고요. 또 유혹에 걸려요. 내, 내 자랑 그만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재판국에나 교회 지도자나 대통령의 감이 누구냐? 출애굽기에 너는 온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 이거는 지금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에도 나라가 돼야지. 우리나라가 어떻게 돈 좀 벌었다고 해가지고요. 이 정치계하고 이쪽에 아주 말이 아니다. 근데 이 말이 아닌 게 교계가 더 더럽더라고요. 내가 재판국장 한 후에 설마 설마 했는데 지금은 아주 막가판이야. 완전. 막가판이야. 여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두려움은 함부로 못합니다. 말 함부로 못합니다. 네. 말은 경외하라고 하지만 경외가 뭡니까? 두려움과 존경 아닙니까? 그리고 진실하라는 거. 또 하나 중요한 건 이익은 얻어야 됩니다. 최소한도 불의한 이익은 미워하라고 그랬어요. 불의한 이익은 미워하라. 이익은 추구하되 불의한 이익은 미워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백성 위해서 뭐 오십 배 해보라. 그건 뭐 별거 아니다. 그리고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라. 그러니까 이 뭐 이 지방법원, 고등법원, 뭐 대법원, 뭐 오십 부장 뭐 이렇게 되겠지. 그때는 뭐, 어, 신정일치니까 재판도 같이 했겠죠. 그리고 큰 일은 모두 내게 가져갈 것이요. 모세죠. 이건 이드로가 아마 한 얘기일 거예요. 모세한테 한 얘기인데. 작은 일은 모두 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다. 너와 함께 담대하라. 어떻든 간에 재판이라고 하는 게 국가 재판도 그렇지만 교회 재판도 재판입니다. 아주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재판에 대한 그 기본적 지식은 법입니다. 극단으로 말하면 법을 모르면 재판을 못합니다. 상식으로 하는 건 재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른, 다른 그 교단에서 하는 게 그게 좋아요. 그냥 무슨 위원회, 무슨 윤리위원회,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재판이라고 하는 개념 속에는 법적인 판단입니다. 법적인 판단. 그러나 뭐 현실이 어려우니까 최소한도라도 알아가지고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재판의 원칙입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치 말며, 그리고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라. 난 이걸 갖고 어떻게, 어떻게 그 시대에 모든 성경이 가난한 자는 도와라, 가난한 자 나오는데 재판의 경우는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라. 어? 그동안에 소위 좌파가 하는 게 뭡니까? 가난한 것이 진리입니다. 네. 내가 옛날에 무슨 부엉이 바위에 묻어있는 핏자국에서 예수님 보인다고 해서 내가 그 소위 해방신학 공부를 했습니다. 책을 봤는데 다른 거 아니더라고요. 예수님은 핍박받는 사람이 예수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 사람. 그리고 경전은 성경만 경전이 아니다. 한 가지 내가 저 긍정적으로 보는 거는 사회 어려운 사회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구원해야 되겠다. 아, 이건 일리가 있더라고요. 근데 모든 거 없애버리고 그냥 사회로 나가면 돼요. 그럼 뭐냐? 가난한 사람은 무슨 짓을 해도 옳다. 아, 이게 그동안 한 짓 아닙니까, 지금? 그런데 그때 성경에 보니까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라. 야, 이건 지금 무슨 노조나 이런 데서 오면 더러울 거예요, 아마. 근데 그 사람들은 우리보다 더 연봉 많이 받더라고요. 그 다음에 세력 있는 자를 두둔하지 말라. 세력 있는 자 두둔 안 해가지고 죽는데 어떡하냐, 현실이. 그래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세력 있는 자한테 감히 대들어? 뭐 어떡할 거예요? 지가 밥을 줘, 뭘 줘? 신세 안 지면 돼요. 그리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해라. 여러분들, 난 수첩에 적어놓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오 절은 우리 재판국이나 기소인이나 규칙부원이요, 꼭 적어놔 주세요. 재판할 때 기도하고 이걸 읽고서 해주세요. 읽고서. 그래도 힘듭니다. 이거 알면은 좋습니다. 성경이 이런데 어떡할 거냐. 그래야 압력을 넘어가죠. 절대로 압력에 못 넘어갑니다. 말을 못합니다. 무슨 총대 안 시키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교인시켜가지고 목사 어렵게 만들고 장로 별짓 다 합니다. 내가 많은 통계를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잠언에 똑같습니다. 악인을 두둔하는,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 의인을 억울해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다. 그게 왜 억울합니까? 왜? 악인인데 감히 악인이라고 했다간 내가 힘들고 불리해. 말 못해요. 선한데 힘이 없어. 그럼 너가 죽어라. 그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스가랴에 만군의 여호와같이 말하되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푸라. 결론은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결론은. 흑백은 가리되 마지막에는, 마지막에는 진실하게 재판을 하고 그 대신 서로 인애와 긍휼로 화합을 시키고 사과를 시키고 용서를 받고. 이게 성경에 다 나와 있어요. 예. 여기 보니까 우리 저 이 서울대학의 명예교수 최, 최 박사가 저와 계신데 우리 연구위원인데 법학 암만 해봐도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이 내가 신앙이 좋아서가 아니라 성경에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왜, 왜 재판을 하고 벌을 주느냐. 이게 우리 형법상 위하의, 위하적 효과라고 합니다. 겁을 주는 효과인데. 디모데전서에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교회 내에서 꾸짖지 못합니다. 교회 내에서 어이, 그 돈 많고 조직 있는 장로한테 꾸짖겠어요? 목사 꾸짖다 나갔대요. 이게 고민이에요, 이게 고민이에요. 이런 경우는 장로들이 해야 돼요. 우리 장로들이 나 그러면 못해. 말을 안 들어요. 꾸짖을 사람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사람이 없어요. 그렇게 욕지거를 해도 어느 총회장이 꾸짖어요. <laughs> 이게, 이게 무슨 총회야, 이게. 어떻게 같은 목사한테 마귀만, 저, 사탄만도 못하고 어떻게 저, 그럽니까? 네, 그랬습니다. 내가 소송 보내면서. 간첩이라면은 이건 범교회적, 범국가적 문제다. 간첩은 신고를 해야지. 못 꾸집니다. 못 꾸집니다. 꾸지면 장로 쫓겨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신명기에 율법과 규례에 의한 건데 가르친 율법의 뜻대로 하고 내게 말하는 판결대로 행할 것이요 내게 보이는 판결을 여겨 좌로나 우로나 비우지 말라. 그러니까 율법과 계명에 따라서 그 재판을 하라. 이제 그리고 신명기 십구 장에는 이거 증거재판의 원칙이 여기 나와 있더라고요. 증거재판의 원칙. 모든 악에 관하여 모든 죄에 관하여 증인으로 할 것이냐. 증거 없이, 증인 없이 하는 재판은 무효입니다. 무효입니다. 사또 재판 안 됩니다. 근데 거의 그렇게 합니다. 많은 노회나 총회가. 증거 찾을 수가 없죠. 찾을 능력이 없으니까. 하나, 여기, 이, 여기서 우리가, 우리가 국가 헌법상이나 형, 형사소송법상 증거 재판주의가 아니라 이미 성경에서 증거 재판주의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증인도 세, 어, 두세, 두 증인의 입으로나 세 증인의 입, 한 사람 말고 두세 증인이라고 그랬어요. 이대로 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노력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신약에 와가지고 고발과 고소와 관련됩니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일단은 권고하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내용 증명을 보라는 겁니다. 나보면 그래요. 말로 안 되니까 내용 증명으로 보내고, 만일